Hey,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어를 공부하기 위해 매일 얼마나 시간 공부해야 돼요? 그 질문이 조금 복잡해요. 네, 복잡해요. 컴플렉스, 복잡해요, 복잡해요. 네. 왜 복잡해요? 사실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상황이 달라요. 목표 달라요. 목표가 달라요. 많은 사람들이 다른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도 있어요. 물론 매일 더 많은 시간 공부해요. 더 빨리 그 언어를 할 수 있어요. 물론. 하지만 아마도 많은 요인 때문에, 많은 이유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그 사람들이 매일 10분, 20분, 30분 동안 언어를 공부해요. 사실 이렇게 더 괜찮아요. 이렇게 더 괜찮아요. 하지만 물론 그 언어를 빨리 공부할 수 없어요. 네, 빨리 공부할 수 없어요. 예를 들면 한국어 공부하기 위해 아마도 저는 프랑스 사람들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마도 2000시간 필요해요. 그래서 매일 1시간 공부하면 2000, 2000, 2001 필요해요. 그래서 5년, 5년 반 후에 한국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매일 2시간 공부하면 아마도 2년, 2년 반 필요해요. 예, 한국어 할 수 이기 위해 아마도 더 빨리 성공해요. 그래서 매일 많은 시간이 공부하면 더 빨리 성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질문 조금 복잡해요. 복잡해요. 조금 어려워요. 사람이 달라달라요. 상황이 달라달라요. 목표에 달라달라요. 저는 언어를 공부하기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빨리 빨리 공부하고 싶어요. 그래서 매일 아마도 1시간, 2시간, 3시간 동안 공부해요. 그래서 저는 시간 있을 때 언어를 공부해요. 제 취미 이에요. 너무 좋아해요. 하지만 아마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마도 좋아하지 않아요. 아마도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질문 너무너무 복잡해요. 많은 다른 요인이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이 답이 answer 없어요. 없어요. 아마도 몇 사람들이 매일 10분 동안, 10분 네, 동안 공부해요. 아마도 몇 사람들이 매일 5시간 동안 공부해요. 나 물론 그 사람들이 더 빨리 공부할 수 있어요. 네. 아마도 그 사람들이 1년 후에 언어를 이미 할 수 있어요. 아마도 10분 매일 10분 공부하면 10년 후에 언어를 할 수 있어요. 15년 후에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아마도 천천히 공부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한테 아마도 이렇게 괜찮아요. 이렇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매일 얼마나 시간 공부해야 돼요? 목표에 따라 달라요. 빨리 공부하고 싶다면 매일 아마도 1시간, 2시간, 3, 5시간 공부해야 돼요. 하지만 아마도 목표가 달라요. 아마도 저는 천천히 공부하면 더 괜찮아요. 저는 아마도 시간이 많은 없어요. 그래서 매일 10분, 20분, 30분 더 괜찮아요. 네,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목표가 뭐예요? 네, 목표 뭐예요? 네. 그 질문에 답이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상황에 달라요. 감사합니다.